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음, 제가 눈이 계속 옆으로 돌아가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바로 카메라를 샀기 때문이죠. 오, 이제 카메라가 두 개야. 오, 오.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새로 산 카메라를 메인 캠으로 두고 원래 쓰던 캠을 세컨 캠으로 두고 이렇게 촬영을 해보는데요. 어, 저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이, 신기하다 이거. 그래서 제가 조명도 샀습니다. 지금 자세히 눈을 자세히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약간 동그란 원이 살짝 보이지 않습니까? 안 보이나요? 여기 동그란 원 보이시나요? 어제 제가 편집해서 영상 올려야 했는데 깜빡하고 잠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새로 산 카메라로 찍는 게 첫 촬영이란 말이죠. 그래서 원래 제가 쓰던 요 카메라가 더 쓰기 편한데 아무튼 제가 뭘 샀고 어떤 조명을 샀는지 이렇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조명부터 설명을 해야 하니까요. 요 카메라를 잠깐 들어볼까요? 제가 찍고 있던 카메라를 뺐고요. 이게 빛 때문에 역광이라 지금 조명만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링 조명이고요. 룩스원라이트 투입니다. 허차밍님 영상을 봤을 때 해외 직구하면 십육만 원이었나? 이십만 원 선으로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하면 훨씬 싸게 구입할 수 있는데 제가 약간 해외 직구하고 이런 걸 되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배송대행지를 찾아봤는데 제가 찾아볼 땐 없더라고요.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찾아볼 땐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링 조명은 유쾌한 생각에서 샀고요. 가격이 한 이십구만 원? 음. 제 풀세트로 샀어요. 스탠드랑 룩스원라이트 투랑 이런 미러리스 설치할 수 있는 나사? 무슨 그런 것까지 다 풀세트로 사가지고 이십구만 원인가? 그 정도에 샀고요. 그리고 제가 양옆에 사용하고 있는 조명이 원래 사용했던 룩스패드 사십삼 제품이고요. 저 룩스패드 사십삼은 배송대행지라고 해야 되나? 대신 해외에서 직구해서 보내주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요. 해외 직구 상품이라 유쾌한 생각에서 사는 것보다 십만 원 쌌어요. 이게 얼마지? 이십팔만 팔천 원에 주고 샀거든요. 룩스패드 사십삼 두 개만 있어도 집에서는 찍, 영상 찍기 괜찮으니까요. 만약에 뭐 영상 찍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샀던 것처럼 배송 대행 업체? 그런 데서 시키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면은 해외 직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뷰티 유튜버가 쓸 때는 요 링 조명이랑 룩스패드 사십삼을 양쪽에 두고 찍는 게 가장 좋다고 들었는데 진짜로 확연히 차이가 있네요. 제가 원래 요 룩스패드 사십삼만 썼을 때는 요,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이게 디카로 자동 보정이 돼가지고 괜찮은데 약간 아까보다 덜 화사한 느낌이 있죠. 요거를 이렇게 키면은 뭔가 좀 더 화사하고 보정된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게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링 조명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링 조명만 쓰잖아요. 그럼 느낌이 되게 달라진다요? 이게 링 조명만 쓰면 룩스패드 사십삼을 끄고 링 조명만 썼을 때는 되게 얼굴을 많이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서 쓰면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그런 좀 더 좋은 발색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네, 무튼 저의 조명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은 제가 새로 산 카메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짜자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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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오! 내 얼굴이 보여. 아, 안녕? <laughs> 네, 요렇게 카메라 팔십디를 샀습니다. 카메라 팔십디. 중급기 중에는 최고봉이라고 들었거든요. 요 제품이. 제가 미러리스만 쓰다가 디에스엘알을 처음 사봐가지고 좀 많이 어려운 느낌이 있어서 사실 오늘 영상도 잘 찍혔는지 감이 안 잡혀요. <laughs> 그리고 제 카메라에는 렌즈 필터를 껴놨어요. 렌즈 필터는 Kenko M 샬라 유브이 필터를 씌웠거든요. 그것도 가격 같이 넣어놓을게요. 바디 따로 렌즈 따로 샀는데 렌즈는 그냥 가장 기본인 번들 렌즈를 샀고요. 렌즈는 십육만 원 정도? 바디가 진짜 비싸요. 바디만 막 백오십에 팔기도 하는데 저는 십일 번가에서 백삼십육만 원인데 오 퍼센트 할인해서 백이십구만 이천 원인가? 그 정도에 주고 샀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셔서 모아왔던 돈을 이번에 장비에다가 한 번에 탕진했습니다. 하하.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죠. 하하. 그럼 다시 이제 돌아와 볼까요? 메인 캠으로. 제가 이거 설명서를 읽었어요. 이오에스 팔십디 설명서를. 근데 어디까지 읽었냐면 이만큼 여기까지 읽었어요. 반까지. 근데 아직도 나는 잘 모르겠어. 영상 찍다가 중간에 밝기를 높이고 싶은데 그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화이트 밸런스 맞추는 것도 아직 모르겠고 미러리스는 알아서 잘 잡아주던데 얘는 아니더라고요. 그래갖고 너무 어려워서 아직 영상을 그렇게 전문적으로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장비에 돈을 쓴 만큼 퀄리티를 뽑긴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 카메라 적응이 안 돼서 이게 지금 제가 두 번째로 만져보는 거거든요. 팔십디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장비 영상 소개에는 팔십디로 메인 캠을 뒀고요. 이 미러리스는 이렇게 가끔 세컨 캠으로 두거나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 들고 다닐 예정이고요. 제가 말은 하지 않았지만 외장 하드도 구매를 했어요. 외장 하드는 그냥 이렇게 무난무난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무난무난한 아이고요. 그래서 요런 거랑 요렇게 해갖고 얘도 얼마였지? 구만 얼마였나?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 첫째 언니가 외장하드 이런 거를 많이 써가지고 물어봤더니 도시바 거 괜찮다 해갖고 색깔은 무난무난하게 블랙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미숙하지만 조금 더 손에 익혀서 더 확실한 색감과 더 좋은 화질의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쓰던 미러리스 영상은 제가 방송의 영상에서 같이 했으니까요. 카드 걸 테니까 한 번씩 가서 봐주시고요. 제가 사용하는 장비들로 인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